오늘은 짧고 컬러, 아, 그거 파마만 하려고 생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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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요건 진짜 자연스러운 C컬이고 거의 층이 거의 없거든요.
네, 이거 뭐, 네네.
층이 없는 스타일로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 레이어드가 관리하기 편하다 그래가지고 레이어드 하고,
어, 어. 아, 레이어드 이런 느낌인데 레이어드로.
네.
근데 아마 느낌은 조금 다를 수도 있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말렸으면 좋겠어요.
음,
좀 자연스럽게.
조금 더요. 어. 그러면은 지금 근데 이게 지금 끝에가 좀 밝은데 요거는 뭐 탈색한 머리예요?
네.
아니면은
이게 탈색 2번인가 하고 그때 끝에 이거를 파마를 해가지고 입까지는 엄청 많이 상해서요.
어, 어, 어. 어, 네네네. 아, 네네네.
이 정도 그냥 아예 잘라내려고 생각 중이에요.
근데 너무 많이 자르면은 별로 이쁘진 않을 것 같아서 하시게 되면은 한 요 정도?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한 이 정도는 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좀 손상 안 되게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 하시고 살짝 안쪽으로 좀 꽂혀 막 이게 머리가.
네. 엄청 막 올리는데.
머리 손상